자, 평행이동과 관련된 말을 하기 전에 어, 원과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자, 원이 있고요. 직선이 있어요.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있죠. 거리. 그리고 원의 반지름하고 비교했을 때 반지름이 더 커야 됩니다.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구해야 되니까 원의 중심 알아야 되고 반지름을 알아야 자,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자, 평행이동을 시켜보자고. x, y가 x 플러스 이, y 마이너스 삼으로 이동하는 평행이동이래. 쟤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는데 그렇게 평행이동하면 도형은 거꾸로 가죠. 얘가 평행이동을 하면 f x 마이너스 이, y 플러스 삼으로 평행이동을 해서 x 자리에 y 자리에 x 마이너스 이와 y 플러스 삼을 각각을 대입을 해주면 평행이동 한 상태가 됩니다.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구요. 원의 중심의 좌표는 이, 마이너스, 그 다음 반지름 r은 삼짜리 구요. 자, D 구해봅시다. 원의 중심 이, 마이너스 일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요. 자, 삼의 제곱, 사의 제곱, 이십오, 오분의 자, 이랑 마이너스 넣으면 k 플러스 십사가 나올 겁니다. 이게 반지름 삼보다는 작다. 그러면 절대값이 십오보다 작다. 고. 그러면 안에 있는 게 마이너스 십오보다 크고 십오보다 작다. 아, 안에 있는 거. 해서 나머지는 적당히 계산해 주면 되겠죠.